Physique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한국의 비키니 여제 최사라 선수가 한국 선수 중 2024년 첫 올림피아 진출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최사라는 지난 주말에 열린 대만 프로쇼에서 비키니 부문에 우승하며 세 번째 올림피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2020년에 첫 올림피아에 출전해 한국 비키니 선수 중 처음으로 순위가 기록되는 15위의 성적을 기록했고 2021년까지 2년 연속 올림피아를 진출했지만 이후에는 한 끗 차이로 계속 올림피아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특히나 작년 2023년에는 AGP 2위, 재팬 프로 2위, 대만 프로 2위로 정말 눈앞에서 계속 올림피아 진출을 놓쳤습니다. 원래라면 이 정도 순위면 포인트로 올림피아 진출이 충분히 가능했지만 작년부터 포인트 제도가 사라지며 1등이 아니면 아무도 올림피아에 갈 수 없게 되었기에 그녀의 세 번째 올림피아 진출이 계속되어 무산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드디어 대만 프로에서 우승하며 2024년에 세 번째 올림피아에 진출하게 됩니다. 이 기록은 한국 비키니 선수 중에서는 박지빈 선수와 함께 최다 올림피아 진출 기록입니다. 박지빈 선수 역시 세 번의 올림피아 진출과 함께 최고 기록이 최사라 선수와 마찬가지로 15위의 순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 비키니 최고 기록까지 다시 한번 올라온 최사라 선수는 밸런스 좋은 몸 상태로 장신의 외국 선수들 사이에서도 단연 두각을 드러내며 사전 심사와 최종 심사에서 비교 심사 중앙의 자리를 계속 유지했고 최종적으로 top2에 호명되어 마지막 비교 심사까지 여유 있는 무대 진행을 보여주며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2024년 세 번째 올림피아를 진출하는 최사라가 본인의 기록이자 이전까지의 한국 비키니의 최고 기록인 15위의 순위를 넘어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Like a phoenix in the night, I will survive. Oh, I will survive. Oh, I will survive. All the pain, all the hurt, all the lessons I have learned. I am stronger now. I won't let me.